캠핑 전기 그릴을 찾고 계신가요? 테팔 컴팩트 전기 그릴은 여러분의 캠핑 요리를 한층 더 특별하게 만들어 줄 완벽한 선택입니다. 이 제품은 2에서 4인용으로 적당한 크기로 공간 활용도가 뛰어나며 깔끔한 디자인이 캠핑 분위기와도 잘 어울립니다.
Artlist.io.
230도의 강력한 화력 덕분에 빠르고 맛있게 요리를 완성할 수 있어 고기 구울 때 기름과 연기 걱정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. 분리형 그릴판과 기름받이는 세척이 간편해 캠핑 후에도 부담이 없고 눌어붙지 않는 코팅으로 음식이 쉽게 떨어져 더욱 편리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을 통해 캠핑의 즐거움을 배가시켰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. 맛있고 건강한 캠핑 요리를 원하신다면 테팔 컴팩트 전기 그릴을 선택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